신사 여러분, 만약 주방에서 흔히 사용하는 두 가지 재료를 아주 특정한 방식으로 준비해 함께 사용하면 남성의 지구력과 혈류에 도움을 주어 최대 여섯 시간 동안 안정적인 에너지와 컨디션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몸의 생리적 반응을 이해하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주제입니다. 더 나아가 이 조합이 수세기 동안 전통 의학 체계에서 조용히 활용되어 왔으며 현대과학이 이제서야 왜 이런 작용이 나타나는지를 하나씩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드린다면 어떨까요? 경험의 축적과 과학적 검증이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생마늘과 달걀의 특정 부위를 함께 사용하는 준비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핵심은 각각의 재료가 아니라 두 재료가 만나 만들어내는 상승작용입니다. 이 조합은 일산화질소 생성에 관여하는 영양 환경을 돕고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하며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과 호르몬 및 대사 조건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앞서 언급한 여섯 시간이라는 시간대는 과장이 아닙니다. 두 재료를 올바르게 결합하고 준비했을 때 영양소와 생리활성 물질이 서서히 방출되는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인위적인 자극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조절 기전을 지원하는 접근으로 약물적 개입과 유사한 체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잠시만 더 함께 해주시면 사용해야 할 달걀의 정확한 부위를 알려드리고 마늘과의 결합이 왜 이렇게 강력한지 설명하겠습니다. 또한 효과를 극대화하는 준비 과정과 섭취에 적합한 타이밍까지 차분히 안내하겠습니다. 이 정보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자신감과 신체적 능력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달걀 부위를 사용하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왜 많은 남성에게서 지구력과 지속적인 수행 능력이 제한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한계를 영양 전략으로 보완하는 것이 왜 효과적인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남성의 지속적인 수행 능력은 여러 생리적 요소가 동시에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유지됩니다. 우선 특정 조직으로 충분하고 지속적인 혈류가 필요합니다. 또한 장시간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세포 수준의 에너지 생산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각성과 반응성을 유지하는 신경계의 활성과 호르몬의 지지가 필요하며 심혈관계가 피로 없이 증가한 혈액순환 요구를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제한되면 지구력은 쉽게 떨어집니다. 많은 남성들이 처음 반응은 괜찮지만 오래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에너지 고갈로 전반적인 피로를 느끼고 다른 분들은 심장과 혈관이 장시간 높은 부담을 견디지 못해 한계를 경험합니다. 곧 설명할 마늘과 달걀의 조합은 이러한 제한 요소들을 서로 다른 방식이지만 상호 보완적인 기전으로 동시에 다룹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자극에 그치지 않고 전반적이고 지속적인 체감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마늘과 함께 사용할 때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는 달걀의 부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달걀 노른자이며 특히 방목 환경에서 자란 고품질 달걀의 생노른자입니다. 혹시 이를 구식이거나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조리 과정에서 생노른자의 영양 밀도와 독특한 성분들이 파괴되거나 크게 감소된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목적에서는 생노른자가 핵심입니다. 달걀 노른자는 남성의 수행 능력과 지구력에 중요한 다양한 성분을 풍부하게 담은 영양의 집약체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콜레스테롤의 함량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오랫동안 오해를 받아왔지만 호르몬 생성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콜레스테롤을 기반으로 합성되며 특히 저지방 식단을 오래 유지해온 남성에게는 적절한 시기 콜레스테롤이 정상적인 테스토스테론 수준을 지지합니다. 생노른자에는 포스파티딜콜린과 포스파티딜세린과 같은 인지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전신의 세포막 건강을 돕습니다. 호르몬 생성 신경 전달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세포들은 모두 건강한 세포막 구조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인지질은 세포가 최적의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는 기반이 됩니다. 달걀 노른자는 자연에서 가장 풍부한 콜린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이 영양소는 아세틸콜린의 전구체입니다. 아세틸콜린은 각성과 신체 반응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의 필수적인 물질로 지속적인 기능 유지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노른자에 포함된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비십이, 엽산, 비타민 비육는 에너지 대사와 지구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들은 음식물을 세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에 관여하며 부족할 경우 에너지 생산이 저하되고 피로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생노른자에는 미토콘드리아 기능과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코엔자임 큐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에너지 공장이며 코엔자임 큐십은 우리 몸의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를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코엔자임 큐십 수준이 높을수록 에너지를 더 오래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노른자에 들어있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D, E, K는 모두 호르몬 건강, 면역 기능, 전반적인 활력에 관여합니다. 비타민 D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비타민 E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비타민 A는 생식 조직의 건강을 지지합니다. 여기에 더해 달걀 노른자에는 흡수율이 높은 형태의 아연과 셀레늄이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이 두 미네랄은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남성 생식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셀레늄의 함량은 마늘에 들어있는 셀레늄을 지지하는 성분과 함께 작용할 때 특히 중요해집니다. 이제 왜 마늘이 생달걀 노른자와 결합될 때 남성의 지속적인 수행 능력을 강력하게 보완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황함유 화합물이 있으며 마늘을 으깨거나 다질 때 생성됩니다. 알리신은 마늘 특유의 향을 만들고 다양한 건강 효과의 핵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을 으깬 뒤 약 열 분 정도 그대로 두면 알리신 생성이 가장 활발해집니다. 알리신과 관련 황화합물은 일산화질소 생성을 유의미하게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일산화질소를 만드는 효소의 활성을 높이고 이미 생성된 일산화질소가 빠르게 분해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여러 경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 결과 일산화질소의 생성량이 늘고 작용 시간도 길어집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염 작용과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내벽을 이루는 내피세포를 보호합니다. 이 세포들이 건강하게 기능할수록 더 많은 일산화질소를 만들고 혈관 확장 신호에 더 잘 반응합니다. 마늘의 황화합물은 이러한 중요한 세포를 든든하게 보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숙성 마늘 추출물은 동맥의 유연성을 개선하고 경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빠르게 확장되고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혈관은 지속적인 혈류에 필수적이며 이는 지구력을 크게 높이는 요소입니다. 마늘에는 테스토스테론의 건강한 수준을 지지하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마늘이 황체형성 호르몬의 작용을 도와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 생성 신호를 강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연구들은 마늘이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세포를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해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돕는다고 보고합니다. 마늘의 심혈관계 이점은 폭넓고 잘 문서화되어 있습니다. 규칙적인 마늘 섭취는 정상 혈압 유지에 도움을 주고 지질 수치를 개선하며 혈소판 응집을 줄이고 전반적인 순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모두 지속적인 수행 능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마늘은 에너지 대사에도 영향을 줍니다. 황화합물은 세포의 에너지 생성과 이용 방식에 관여해 미토콘드리아 기능과 에이티피 생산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사 효과는 코엔자임 큐십과 달걀 노른자의 작용을 보완해 전반적인 에너지 지지를 완성합니다. 이제 마늘과 생달걀 노른자 사이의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는 정확한 준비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신선하고 품질이 좋은 마늘을 준비합니다. 유기농 마늘이 더 적합한데 일반 재배 마늘은 발아 억제 처리가 되어 유익한 특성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중간 크기 마늘 두 개에서 세 개를 사용하면 충분합니다. 마늘의 껍질을 벗기고 마늘 프레스나 칼의 평평한 면으로 충분히 으깹니다. 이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세포벽을 깨뜨려 알리이나제가 알리인을 알리신으로 전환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으깬 뒤에는 약 열 분간 그대로 둡니다. 이 대기 시간이 알리신 형성을 최대화합니다. 마늘을 두는 동안 달걀 노른자를 준비합니다. 가능하다면 방목 환경에서 자란 닭의 달걀을 사용하십시오. 곤충과 다양한 식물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란 닭의 달걀은 일반 달걀보다 영양 구성이 훨씬 우수합니다. 노른자의 색이 더 진한 주황빛을 띠는데 이는 카로티노이드와 기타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다는 신호입니다. 노른자와 흰자를 조심스럽게 분리합니다. 흰자는 요리에 사용해도 되지만 이 준비법에서는 노른자만 필요합니다. 생노른자를 작은 그릇에 담습니다. 마늘을 열 분 동안 둔 뒤 생노른자가 담긴 그릇에 넣습니다. 포크나 작은 거품기를 사용해 으깬 마늘이 노른자에 완전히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줍니다. 목표는 마늘이 노른자 전체에 고르게 분포된 균질한 혼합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일부 남성들은 여기에 생꿀을 소량 추가하기도 합니다. 약 반 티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꿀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제공하고 맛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또한 특정 효소가 마늘과 노른자의 성분 흡수를 돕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레몬즙을 약간 짜 넣어도 좋습니다. 산성 성분은 일부 영양소의 흡수를 돕고 비타민씨를 보태 혈관 지지에 상승 작용을 합니다. 감귤 향은 생마늘의 강한 맛을 균형 있게 완화해 줍니다. 혼합이 끝난 뒤 일부 전문가들은 섭취 전에 이 조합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대로 두기를 권합니다. 이 시간 동안 마늘과 노른자의 성분이 상호작용하며 유익한 화학적 변화가 진행됩니다. 다만 이 단계는 선택사항이며 원한다면 섞은 직후 바로 섭취해도 됩니다. 섭취 시점은 이 준비법의 지속적인 체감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최적의 결과를 위해서는 기대하는 최고 컨디션 시점보다 약 구십 분에서 두 시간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은 영양소 흡수와 일산화질소 관련 작용의 시작, 그리고 지속적인 에너지 생성이 자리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공복이거나 거의 공복에 가까운 상태에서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위가 다른 음식으로 가득 차 있으면 유익한 성분의 흡수가 지연되거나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가벼운 위 상태는 혼합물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되도록 돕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아침에 이 준비법을 섭취하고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와 향상된 컨디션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개선된 혈류와 에너지 대사, 그리고 호르몬 지지가 결합되면 전반적인 활력과 준비된 상태가 여러 시간 지속됩니다. 여섯 시간이라는 체감 범위는 다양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성분이 서서히 방출되고 활용되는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은 시간에 걸쳐 호르몬 생성을 지지합니다. 콜린은 신경 전달 물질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뒷받침합니다. 마늘의 황화합물은 일산화질소 생성을 계속 지원하고 분해로부터 보호합니다. 비타민 B군과 코엔자임 큐십은 세포 수준의 에너지 생산을 유지합니다. 생달걀 섭취에 대한 안전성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생달걀로 인한 살모넬라 위험은 존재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출처의 신선한 달걀을 사용할 경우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방목된 닭의 달걀은 일반적인 공장식 달걀보다 오염률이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능한 한 신선한 달걀을 선택하십시오. 날짜를 확인하고 회전율이 높은 판매처에서 구매하세요. 냉장 보관을 철저히 하고 유통기한보다 훨씬 전에 사용하십시오. 일부 남성들은 저온 처리로 세균을 제거하면서도 생상태를 유지한 저온 살균 달걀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제품은 액상 형태로 마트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열에 민감한 일부 영양소가 약간 줄어들 수는 있지만 저온 살균 생달걀은 상당한 이점을 유지하면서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 기능이 저하된 상태이거나 고령으로 면역력이 약한 경우 또는 감염 위험을 높이는 특정 질환이 있다면 생달걀을 피하거나 섭취 안전성에 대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준비법에 사용되는 생마늘의 양은 일부 사람들에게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마늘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두세 쪽 대신 한쪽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대부분의 남성은 비교적 빠르게 적응합니다. 생마늘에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특성이 있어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남성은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의 작용이 약물 효과와 겹치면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늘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특정 면역 억제제나 일부 치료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약이든 복용 중이라면 마늘 섭취가 안전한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기본 준비법을 바탕으로 일부 남성들이 유익하다고 느끼는 변형과 보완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혼합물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소량 추가하면 호르몬 생성을 지지하는 건강한 지방을 더하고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티스푼 하나 정도의 올리브 오일을 마늘과 노른자에 섞으면 더 부드럽고 잘 유화된 상태가 됩니다. 일부 전통적인 준비법에는 소량의 후추가 포함됩니다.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은 다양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성분의 흡수를 높여 전체 혼합물의 효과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을 잘 견디는 남성이라면 카이엔 페퍼를 아주 소량 추가하기도 합니다. 카이엔 페퍼에는 캡사이신이 들어있어 순환에 도움이 되며 즉각적인 따뜻한 혈류 증가 효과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신선하게 간 생강을 소량 더하면 마늘과 잘 어울립니다. 생강은 항염 특성을 지니고 있으며 마늘과 상호 보완적인 기전으로 순환을 지지합니다. 일부 남성들은 생카카오 가루를 소량 추가하기도 합니다. 카카오는 혈관 건강을 돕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일산화질소 생성을 강화합니다. 카카오와 마늘 그리고 달걀 노른자의 조합은 전반적인 혈관 지지를 완성도 있게 제공합니다. 이제 이 마늘과 달걀 노른자 준비법을 규칙적으로 사용했을 때 현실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변화를 설명하겠습니다. 처음 섭취했을 때는 구십 분에서 두 시간 이내에 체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에너지와 각성이 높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등 순환 개선의 신호와 함께 전반적인 준비감과 자신감을 경험합니다. 이 준비법의 가장 큰 특징은 효과의 지속성입니다. 빠르게 치솟았다가 떨어지는 방식이 아니라 기능이 향상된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또는 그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는 영양소의 지속적인 방출과 여러 생리체계를 동시에 지지하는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주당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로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누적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 에너지 수준이 높아지고 아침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 더 자주 또렷해집니다. 전반적인 지구력과 심혈관 적응력도 개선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대사 기능의 실제적인 개선을 반영합니다. 일부 남성들은 신체적 변화와 함께 정신적 명료함과 집중력의 향상을 느낍니다. 달걀 노른자의 콜린은 뇌 기능을 지지하며 순환 개선은 인지 수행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전반적인 활력과 능력의 증가는 신체 지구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사용하면 체성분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을 포함한 호르몬 균형의 개선은 근육 유지와 지방 대사를 돕습니다. 세포 수준의 에너지 생산이 향상되면 신체 수행 능력과 운동 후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준비법을 지속 가능한 습관으로 만드는 실용적인 팁을 나누겠습니다. 생노른자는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오래 보관하기 어렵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회분을 만들어 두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이 혼합물은 사용할 때마다 신선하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만 마늘은 미리 여러 회분을 으깨 소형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하루나 이틀 정도 보관할 수 있어 준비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품질 좋은 달걀과 신선한 마늘을 항상 구비해 두면 필요할 때마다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두 재료 모두 비교적 보관성이 좋아 잦은 장보기가 필요 없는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일부 남성들은 주중 특정 요일을 정해 이 준비법을 섭취하는 루틴을 만듭니다. 주당 이 회에서 삼 회로 규칙을 정하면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과도한 매일 섭취를 피할 수 있습니다. 생마늘의 강한 맛은 입냄새로 남을 수 있습니다. 섭취 후 신선한 파슬리나 민트잎 또는 회향 씨앗을 씹으면 마늘 냄새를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부 남성들은 준비 과정에 넣은 레몬즙이 마늘 냄새를 줄여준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섭취 후 충분한 수분 섭취는 영양소의 흡수와 활용을 돕습니다. 혼합물과 함께 또는 직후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과 달걀을 함께 사용하는 전통적 배경도 이 준비법을 이해하는 데 흥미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전통 중국 의학에서는 수천 년 동안 마늘과 달걀 모두 남성의 활력을 돕는 보강식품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항상 지금 설명한 방식으로 결합되지는 않았지만 경험적으로 두 재료가 남성의 에너지와 수행 능력을 지지한다는 점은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 지혜는 오늘날의 과학적 이해와 맞닿아 있으며 이 준비법이 가진 의미를 더욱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지중해 지역의 민간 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마늘을 혈액 순환과 활력을 돕는 강력한 식품으로 인식해왔습니다. 달걀 역시 여러 문화권에서 완전 식품으로 평가받으며 체력과 생식 건강을 지지하는 음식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아유르베다 전통에서는 마늘을 몸을 깊이 덮이고 에너지를 일깨우는 식재료로 보며 순환과 남성의 활력을 돕는 데 사용해 왔습니다. 달걀은 특히 노른자를 중심으로 몸을 만들고 강화하는 성질이 있다고 여겨져 지구력과 지속력을 위한 기반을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서로 전혀 다른 의학 전통들이 같은 식품에서 유사한 특성을 발견했다는 점은 실제로 관찰 가능한 효과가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현대 과학은 이제 이러한 전통적 이해 이면에 있는 생화학적 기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준비법이 남성 기능을 위한 약물적 접근과 어떻게 다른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약물은 주로 사이클릭 지엠피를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해 혈관 평활근의 이완과 혈관 확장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이를 통해 자극에 대한 반응성이 일시적으로 높아지는 환경을 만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약물은 근본적인 호르몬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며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나 전반적인 혈관 건강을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반면 마늘과 달걀 노른자의 조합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일산화질소의 자연스러운 생성을 돕고 이후 단계의 분해를 막는 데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 조합은 호르몬 생성을 위한 영양적 재료를 제공하고 세포 수준에서 에너지 대사를 강화하며 전반적인 혈관과 심혈관 건강을 지지합니다. 처음 사용할 때 약물만큼 즉각적이고 강렬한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효과의 지속성과 기초 건강의 점진적인 개선이라는 측면에서 이 접근법은 자연적인 해결책을 찾는 남성들에게 의미 있는 선택이 됩니다. 일부 남성들은 이와 같은 영양 기반 접근을 꾸준히 실천한 후 필요시 약물을 사용할 때도 반응이 더 좋아졌다고 느낍니다. 이는 혈관 상태와 호르몬 환경이 전반적으로 더 잘 갖추어졌기 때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신사 여러분, 생마늘과 생달걀, 노른자의 조합은 남성의 지속적인 수행 능력과 지구력을 지지하는 강력한 자연적 접근법입니다. 이 준비법은 혈류를 개선하고 에너지 생산을 뒷받침하며 호르몬 균형을 돕고 오랜 시간 안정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생리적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인위적인 반응을 억지로 끌어내거나 합성 물질에 의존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몸이 본래 지닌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필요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성분을 제공하는 접근입니다. 준비 과정은 단순하고 재료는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비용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전통적 지혜와 현대 영양과학의 이해 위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활력과 깊은 에너지를 응원합니다.